네, 망막색소변성증이란 굉장히 희귀한 유전 질환입니다. 시야가 점점 좁아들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 증상이 나타났을 때에는 너무 진행이 많이 됐을 거기 때문에 증상으로 이거를 알기는 조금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잘봄, 돌봄, 함께봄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이학준입니다. 네, 망막색소변성증이란 유전적인 이유로 시세포가 점차 손상을 받는 굉장히 희귀한 유전 질환입니다. 환자분들은 가장 흔하게 야맹증 증상을 느끼거나 시야가 조금 좁아드는 그런 증상을 느낄 수도 있으며 말기의 경우 시력 저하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망막색소 변성증은 굉장히 특이하게 주변에서부터 서서히 시세포가 손상이 되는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행이 되면 될수록 시야가 점점 좁아들게 되는 거고요. 그걸 가장 극명하게 느낄 때가 밤눈이 어두워진다고 하죠. 야맹증, 즉 밤에 길을 다니기가 좀 어렵거나 어디에 잘 부딪힌다든지 하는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낮에도 증상이 너무 진행됐을 때는 광시증이나 아니면은 시야 흐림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기는 한데, 이런 증상까지 나타나려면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낮에는 불편한 걸 잘 모르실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 시세포가 손상이 됐을 때 이걸 가장 잘 알 수 있는 거는 밤에 특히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낮에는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도 밤에 많이 불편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야맹증의 경우 이것도 또한 유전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망막색소 변성증의 가장 흔한 증상이 야맹증인 거고 일반적인 야맹증이랑은 좀 다릅니다. 보통은 기본적인 안과 검진, 안저검사, 그리고 빛간섭 단층 촬영 검사 이런 걸 통해서 대부분의 경우는 미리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조금 더 특수한 망막 전이도 검사 등을 통해서 더 정확히 진단을 할 수가 있고, 유전자 검사 또한 진단에 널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부분인데요. 뚜렷한 치료법이라고 할 게 아직은 개발되지가 않았고, 물론 유전자 치료가 지금 한창 활발하게 개발이 되고 있고 실제로 일부 유전자형에서는 유전자 치료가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망막색소 변성증에서는 모든 경우에 적용이 될 뚜렷한 치료법이 없는 현실입니다. 물론 이제 대증적인 치료로서 눈에 도움이 되는 뭐 비타민 A나 뭐 루테인 아니면은 디에이치에이, 오메가쓰리 이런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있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식습관 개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영양제 잘 챙겨 드시고 식습관 개선시키고 혹시 너무 빠르게 진행을 하진 않는지 정기검진을 하셔야 됩니다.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망막색소 변성증이라고 해서 다 같은 질환이 아니고요. 연관된 유전자가 육십 가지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의 진행이나 병의 특성이 개개인마다 굉장히 천차만별입니다. 굉장히 빨리 진행해서 금방 시력에 영향이 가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한평생 동안 크게 불편함 없이 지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진행이 그렇게 빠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실명한다는 그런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다양한 유전 경향을 지니기 때문에 부모가 병이 있으면은 자녀에게 유전이 될 확률은 높습니다. 하지만 딱 부러지게 어느 정도인지는 말하기가 힘든 게 상염색체 우성 유전일 수도 있고 열성 유전일 수도 있고 X염색체에 연관된 유전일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느 확률로 유전이 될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굉장히 속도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증상으로 이거를 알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이미 증상이 나타났을 때에는 너무 진행이 많이 됐을 거기 때문에 안과 검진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 이외에는 미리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뚜렷하게 손쓸 방법이 없고 환자분들께서는 굉장히 큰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야 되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가장 안타까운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하지만 진행이 그렇게 빠르지 않을 수도 있고 유전자 치료가 굉장히 활발하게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이학준이었습니다.